뉴스세븐 광주전남이 지역 중심의 뉴스를 표방하며 출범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세균 국무총리를 모시고 국정 현안과 광주전남 현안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팔 일로 취임 삼백 일을 맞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힘을 쏟는 사이 십 개월이 지났는데요. 어, 국정을 운영하면서 보람이 있었던 점, 또 아쉬웠던 점은 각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코로나하고 잘 싸워서 국제사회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그리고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이 큰 보람이었던 것 같고요. 네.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총리에 취임하면서 경제총리와 통합총리가 되겠다고 약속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네. 코로나한테 발목이 잡혀가지고 경제를 제대로 못 챙겼어요. 그리고 국민 통합에도 나서지 못하고 그런 점은 아쉬운 부분이죠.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서민, 자영업자 이런 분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이 상황은 어떻게 돌파하실 예정이십니까?
어, 최근에 그 방역 지침을 좀 바꿨죠. 그리고 어, 단계도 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조정을 하는 등, 어, 이제 일상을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기 위한 노력, 코로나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본 업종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재정 지원이나 금융 지원을 하는 등의 정부 차원의 지원도 있었습니다만은, 아, 근본적으로는 지금 상황처럼 이렇게 경제와 방역을 함께 챙길 수 있는 그런 나름대로의 준비와 자신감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인구 격차, 경제적 격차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국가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과제를 좀 더 적극적이고 확실하게 추진을 해나가야 되겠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혁신도시 시즌 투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폭넓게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공감대를 만든 연후에 이 혁신도시 시즌 투가 현실화되는 것도 필요하고, 동시에 에, 지역의 그 유턴 기업들을 좀 많이 유치한다든지, 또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이 지방 이전을 할 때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어, 균형발전 정책이 성과를 낼 수 있어야 된다.
어, 문재인 정부 임기 안에 공공기관 이 차 이전 가능할까요?
어, 가능하면 빨리 그런 결정을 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실행되기는 좀 어, 시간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 어떤 결정이라도 제대로 해내면 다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대로 설계되고 실행이 될 때만이 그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된 이전 계획을 세우고 또 국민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그 이 시즌 투를 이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어, 최근에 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가 만나서 어, 행정통합 논의를 시작하자 이렇게 합의했습니다. 광주 전남 외에도 지금 대구 경북도 그런 유사한 논의가 나오고 있고 부산, 울산, 경남도 그런 유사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어, 자치단체들의 이런 움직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저는 그 지역 주민들이 공감하고 어, 협력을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바람직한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 광주 전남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부울경 이런 쪽에서 이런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간에 에, 지역에서 합의가 이루어지고 추진하자고 하는 공감대가 만들어지면 정부로서는 어, 적극 지원할 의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도지사가 그날 합의한 여섯 개 항 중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 제도 개선을 정부에 건의하도록 노력하자, 이런 조항이 담겨 있거든요.
예.
내각을 총괄하는 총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은 어떤 어, 특정 지역 혹은 어, 특정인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고 저는 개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현재 제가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발언은 어, 가능하면 자제하는 입장에 있습니다만은 어, 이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려면 개헌에 성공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습니다.
헌법 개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죠.
예, 헌법 개정을 통해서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그런 가치가 헌법에 의해서 보장될 때 실현이 가능한 그런 어, 기대라고 할까, 의견이죠.
네. 이번에는 지역 현안과 관련된 내용도 하나 질문드리겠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을 시도 협의회만 맡겨두는 게 해법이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주무부처인 국방부의 역할을 조금 더 확대하는 쪽으로 추진할 생각은 있으신지.
광주시와 전남도가 먼저 나서고 또 어, 뭐 필요하면 이제 에, 그 신청을 받는 방법 등을 통해서 지자체의 참여를 유도하고 어, 그런 연유, 연유에 이제 중앙정부, 국방부든 중앙정부든 도와야 될 일이 생기면 돕는 것이 좋죠. 예. 그래서 그런 사례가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지금까지 우리 광주 전남은 어, 서로 협력하고 어, 돕는 그런 좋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어, 시도 아닙니까? 이제 그런 그 장점을 잘 발휘할 때가 되었다고 저는 봅니다.
어, 정치권에서는 정세균 총리를 호남의 차기 대권 주자로 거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차기 대권에 도전하십니까?
<laughs> 제가 지금 얼마나 바쁜지 아시죠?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총리직을 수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특별히 뭐라고 답할 내용이 없, 없습니다. 지금 너무 제가 하고 있는 책무가 무겁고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기에도 바쁜 상태죠.
아니, 그러면 일 년이 지난 시점, 그러니까 내년 뭐 가정이긴 합니다만 내년 삼월 시점에서는 어떤 말씀을 하실 시간이 다가올 것 같습니까?
그거야 이제 그때 보셔야죠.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국정 상황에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